예, 피자알볼로 가맹점 매출 250% 증가. <laughs> 그 이제 피자 알볼로 가게를 하시는 분을 내가 아는 분이 있어. 물론 넘겨 넘겨 들은 얘기긴 한데 이런 브랜드가 있어요. 피자를 먹는 사람들이 잘 모르죠. 여기 피자 알볼로에서 콜라보 이벤트를 합니다. 콜라보 이벤트를 하는데 콜라보 이벤트가 무려 원신이랑 했어요. 원신. 그때 점주님들이 다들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요? 아니 이런 아기자기한 캐릭터랑 피자랑 뭐가 어울린다고. 아, 나 이해가 안 된다. 뭘 이런 콜라보를 자꾸 하냐. 피자 알볼로라는 가게를 하는 점주님들이 나이대가 어떻겠냐. 연령대가 아무리 젊어요 30대 40대고 대부분 막 50대 60대인 그런 어르신분들이 원신 피자가 텄다. 피자 알볼로와 함께 뭐요? 피자 이름이 뭐? 피자의 진심? 매운 맛 좀 봐봐라? 이건 비상식량이 아니야. 이제 머리가 아픈 거지 막. 아니 이런 피자가 팔리겠냐고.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를 본사에서 하라니까 하긴 하는데 저희는 그러면 한 박스만 할게요. 한 박스만. 아 저희는 한 박스만 할게요. 아 사장님 그러지 마시고 이번에 저희가 원신 콜라보 진짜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고 대박이 날 겁니다. 두 박스 해보세요. 원래는 5박스 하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안 한다고 하시니까 딱 두 박스만 해보세요. 아 한 박스만 주세요. 그냥 각자 한 박스씩만 주세요. 저는 안 할래요. 저 이거 안 돼. 우리 가게는 완전 그 촌동네 아파트 동네에 그냥 하나 있는 데여서 동네 주민들밖에 안 먹어. 동네 주민들밖에 안 먹기 때문에 이런 거 살 사람이 없어. 살 사람이 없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문을 다 하지. 한 박스만 결국 했어. 사장님을 못 이겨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원신 이벤트 일주일 전 인터넷에 홍보가 딱 나가. 그러면 온라인 홍보가 나가. 갑자기 매장에 전화가 와. 혹시 여기 원신 콜라보 이벤트 하나요? 혹시 여기 원신 이벤트 하나요? 아, 예, 저 이벤트 합니다. 네네네. 아, 예약해드려요? 네. 하고 예약 다 해줘. 그런데 문제는 일주일 전에 그날 예약이 끝났어. 어? 한 박스 다 끝났는데? 근데 계속 전화가 와. 다음날은 오늘은 10통이 왔는데 다음날은 30통이 와. 혹시 거기 원신 콜라보, 아 근데 저희가 행사 이벤트, 아 예 알겠습니다. 혹시 원신, 아 예, 아 예. 그리고 나서 본사 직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얘기해. 땡대리. 아 예 사장님, 혹시 그때 콜라보 그거 박스 남는 거 있어? 어, 없죠 사장님. 아 그래? 아 우리 찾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 그러니까 사장님 5박스 하라고 했잖아요. 아니 우리는 이게 이렇게 잘 나갈 줄 알았나. 야 아니 생각을 해봐요. 1주차에 겨우 이거 여자애들 둘 서 있는 건데 이거 누가 얼마 사간다고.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는 거야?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야? 아 사장님 진짜 완전 유명한 건데 왜 안 하셨어요? 5박스 하라고 했잖아. 이제 못 구해요. 아 어디서 좀 구해봐. 막 이러는 사장님이야. 착한 사장님이야. 아니 구해오라고. 뚝 <laughs> 뚝 구해오래. 못 구해. 안 구해줘. 구해주지도 않아. 그런 사장님들한테 해줄 생각도 없어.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났다? 예, 피자 알볼로 가맹점 매출 250% 증가.
<laughs> 약간 이제 그런 사장님들이 있어. 아, 사장님 진짜 이거 5박스 하셔도 돼요. 아, 5박스요? 알아서 하세요. 사장님, 그러면은 혹시 옆 점포에서 한 박스밖에 안 받는다고 해서 솔직히 제가 할당이 있거든요. 할당이 있어서 그런데 한 20박스씩 하시면 어떨까요? 나중에 제가 다 빼드릴게요. 아, 진짜 제가 다 빼드릴 테니까 일단 20박스씩만 받아만 주세요. 나중에 제가 진짜 다 빼드립니다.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특정 매장에는 원신 그 콜라보 이벤트 박스가 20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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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박스가 들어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행사 3일 전에 사장님한테 전화하지. 사장님, 혹시 박스 남는 거 있어요? 아, 이대리, 나 어떻게 해. 20박스 중에 벌써 14박스 나갔어. 아직 가게 열지도 않았는데. <laughs> 아직 매장 오픈도 안 했는데 14박스 나갔어. 아니, 어떻게 알고 전화가 오는지 계속 전화가 와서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인터넷에 우리 매장 좌표가 찍혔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매장이 좌표가 찍힌 거야. 전화하면 아직 많이 남았다고, 사장님이. 많이 남았다고. 우리 아직 10박스 남았다고. 그러니까 인터넷에 야, 땡땡점 예약해서 지금 가능하다. 난 이거 사러 여기 갈 거임. 이런 거 있잖아. DC 같은 데 뭐 좌표가 찍혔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장면이 이 장면이에요. 알겠어요? 특정 매장에다가 거점 잡아놓고 한 거예요. 거점 잡아놓고 거점 점포라고 해서. 이렇게 해야 또 사장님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다음 콜라보 할 때 형님 이번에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이번에 디아블로하고 콜라보를 하려고 하는데 디아블로는 또 뭐예요? 아, 예, 그 뭐 이제 그 새로 나온 게임인데 이것도 그 팬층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그래요? 사장님 지난번에 한 박스 하셨다가 너무 서운하셨죠? 이번에는 어떻게 두 박스만 할까요? 그럼 잘 나갈까? 아, 잘 나가죠. 제가 봤을 때는 뭐 두 박스는 금방 끝나지 않을까요? 그럼 우린 세 박스 해. <laughs> 우린 세 박스 보내줘, 이대리. 아, 그래요? 그럼 사장님 세 박스 넣어놓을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나중에 부족하시면 말씀하시고요. 그런 식이 되는 거죠. 아, 거의 그런 식이에요. 콜라보라는 게. 항상 그랬어. 내가 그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콜라보를 했는데 이제 개똥망한 게 뭐였냐? <laughs> 아, 아직도 기억나. 아, 아직도 기억나. 이걸 콜라보로 회사에서 밀어 넣으라고 했어요. 진짜 미친 듯이 밀어 넣으라고 해서 매장마다 10박스씩 밀어 넣었어. 10박스씩 밀어 넣었는데 이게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핸드폰이랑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여기서 노래 나오는 거. 이거 하나에 얼마? 야, 이거 하나 얼마? 얼마? 얼마면 살 것 같아? 케이크 살 때 구매야. 자, 다들 10,000원 나오잖아요. 이게 한 6,000원. 6,000원 정도 했습니다. 어? 괜찮은데? 야, 이게 6,000원이라고? 어, 그럼 좀 괜찮은데? 가격이 싸잖아. 야, 이 정도 퀄리티에 6,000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랬는데 이제 인터넷에 뭐가 떴냐면 갑자기 뜹니다. 그 여기에 어떻게 뜨냐면 4,000원짜리가 떠요, 인터넷에. <laughs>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는데 4,000원. 인터넷에. 그리고 나서 3,900원, 3,890원 뜨는 거야. 아무도 안 사. 그래가지고 그게 행사가 6년 전인가 한 행사거든. 6년 전인가 7년 전에 한 건데 아직까지도 매장에 있어.
아직까지도 매장에 있는 매장들이 있어. 우리 집에도 지금 한 3박스 있다고 다 줬어요. 우리 집도 한 8박스 있었나? 남아가지고 아무도 안 사. 진짜 아무도 안 사. 그래가지고 본사에서 무리해가지고 콜라보를 진행을 해가지고 저때 한번 폭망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콜라보 한다고 하면 사장님들이 안 해. 사장님 진짜 원신 콜라보 뒤집니다. 응, 안 해. 뚝. 사장님? 이대리 사장님 이번에 콜라보로 행사 나왔는데 이거 한번 하시죠. 두 박스만 해주세요 진짜. 두 박스만. 안 팔리면 어떻게 할 건데? 다 책임질 거야? 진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책임질 테니까 한 번만 받아주세요 진짜 사장님. 저 진짜 이거 제가 20박스는 넣어야 되는데 지금 점포에서 한 5박스밖에 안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사장님. 저 진짜 두 박스만 받아주세요. 예? 한 박스만 해. 아 사장님 진짜 두 박스만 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한 박스만 더 해주세요. 한 박스만 하라고. 아 사장님 진짜 진짜 제가 예, 두 박스만 넣어주시면 제가 안 되면 나중에 한 박스 옮기던지 할게요. 뺄게요. 내가 이렇게 일했다니까? 이렇게? 그렇게 일하면 사장님이 아니 맨날 말만 그렇게 하고 정작 안 팔리면 모른 체 하는 거 아니야? 맨날 그랬잖아. 아 그게 아니라 진짜 안 팔려서 제가 못 뽑아드리는 거지. 진짜 이번에 잘 될 겁니다. 진짜 빼드릴게요. 막 이렇게 겨우겨우 사정사정 해가지고 20박스 넣잖아? 그러면은 안 팔리기 시작하잖아? 그럼 또 전화 와서, 아 전화도 안 해요. 문자 하나 와요. 문자. 가져가, 빼가, 안 와? 아, 이런 문자 와요. 문자 이렇게 옵니다. 아주 단답형으로 와요. 뭐하냐? <laughs> 이런 거 와요. 그럼 이제 매장 가가지고 차에다 실쳐. 차 트렁크에 한 8박스 실려 있어. 그리고 나서 사무실로 가져오지. 사무실로 가져와서 사무실에 오면은 내가 8박스를 가져왔는데 사무실에 이미 한 60박스가 쌓여있어. 다른 담당들이 다 이미 가져왔죠. 그럼 이제 팀장님이랑 팀원들끼리 같이 회의를 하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비용 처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다. 사장님들이 이거 난린데. 그러면은 회사에서 나오는 그 매장 처리 비용 같은 거 있잖아. 클레임 비용, 처리 비용 이런 거를 그쪽으로 돌리는 거야. 그래서 그걸로 처리하고 다 그렇게 해가지고 돌려막기식으로. 회사가 그래. 아마 대부분의 영업회사들이 다 그럴 거긴 한데. 미쿠 콜라보가 아직도 먹히냐고. 먹히겠냐 이 자식아? <laughs> 야 먹히겠냐고. 미쿠가 왜 먹혀요? 안 먹히지. 야 내가 봤을 땐 콜라보를 할 거면 미쿠 콜라보 이런 거 안 먹히고, 내가 봤을 땐 100% 먹힌다. 이세돌 콜라보 이런 거 해봐. 안 팔리겠냐? 더 잘 팔려. 미쿠 이런 거보다. 콜라보가 싸진 않을 겁니다. 거기도 정식 가수기 때문에. 포켓몬도 로열티 세죠. 그 로열티가 어디가 세냐면은 미국 쪽이 다 세요. 그러니까 미국 쪽이 다 센데 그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래요. 포켓몬이나 디즈니보다 로열티가 센 데가 있습니다. 어딘지 맞춰봐. 맞춰보세요. 내가 들었던 로열티 중에 제일 비싼 데가 있었어. 뭐일 것 같아? 닌텐도, 스타워즈, 할리우드 다 아니야. 키티 아니야. 제일 비싼 데가 있어, 로열티가. 난 듣고 깜짝 놀랬어. 근데 깜짝 놀래면서 나름 납득은 갔어. 아, 얘네는 로열티가 좀 비쌀 수 있겠다. 바비, DC, 테슬라, 애플 다 아니에요. 뽀통령 아닙니다. 뽀통령 싸요, 생각보다. 할리우드 배우들 아닙니다. 자, 이제 내가 말하면은 사람들이 아 이럴 수 있어. 뭐냐면 해리포터. 진짜 해리포터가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존나 많이 달래요. 그 해리포터가 진짜 일반 디즈니보다도 콜라보 비용이 야 그냥 다 주라는 거야. 다 내 노래. 야 우리가 최근에 가장 봤던 콜라보는 그거 아니야? 디아블로 4 콜라보. 버거킹은 아니, 이게 무슨 콜라보야, 버거킹은. 야, 버거킹 무슨 콜라보야. 쿠폰을 안 주는데. 어? 야, 쿠폰을 안 주는데 무슨 콜라보냐고. 쿠폰을 보내달라고 해도 쿠폰을 안 보내주는데. 쿠폰을 줘야 될 거 아니야.